반갑습니다. 델라디입니다. 아, 오늘 <laughs> 보시면은 야, 좋죠. 여기 바로 이제 저희 그 사무실 앞인 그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. 네. 아, 제가 그 좋죠. 네. 이 제가 이제 패션 채널을 지금 운영하고 이것저것 지금 뭐 많이 하고 있는데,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 다양한 이 컨텐츠들 중에서 패션으로 저희가 전개했었는데, 예, 제가 지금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본업은 저는 이제 패션 디자이너입니다. 패션 디자이너인데 이제 제가 거의 이 채널을 한 십 년 가까이 운영을 했어요. 최근 이제 구월에 그 저희 그 델라디 그러니까 팝업 스토어를 광안리에서 이제 전개를 했는데, 광안리에서 전개하면서 지금 구독자가 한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해서 <laughs> 판매한 구매고객님들한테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구독자 수가 늘었었는데 한 구백 명 가까이 됐었는데, 이 팝업을 통해서 한 천 명이 넘는 고객님들이 확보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많진 않지만은 천구백, 천구백 한 삼, 천구백삼십 명 정도? 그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, 그 이제 이천 명을 이제 바라보고 있는데 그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, 저희 이제 사무실 앞이 이제 광안리여서 여기 광안리를 베이스로 이제 저희 패션 브랜드가 탄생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뭐 일반적으로 패션 회사가 광안리 앞바다에 있는 거는 많지 않을 겁니다, 아마. 저희는 이제 광안리를 배경으로 이렇게 탄생하고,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남천 타임피치 아파트가 있는데, 여기도 이제 그 재개발 이슈가 있어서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벌써 이제 한 십 년이, 십일 년이 다 돼가네요. 그래서 저희가 이 구독자 이제 이천 명을 이제 바라보면서 제가 이제 좀 다양한 고객님들이랑 소통도 좀 하고, 컨텐츠를 이제 제가 좀 잘할 수 있는 거, 뭐 또 디자인적인 부분도 좋지만은 제가 이제 그림을 뭐 제가 예술고등학교도 또 나오기도 했고, 그래서 뭐 옛날 <laughs> 요즘 스타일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 좀 이렇게 디자인을 하기 전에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다양한 뭐, 뭐 이런 맵 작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디자인 프로세스 같은 이런 것들 컨텐츠를 좀 제작을 해서 아, 어. <laughs> 예, 제작을 해서 이제 그 좀 그냥 디자인이 옷이 만들어지는 이런 과정을, 옷이 디-, 옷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저희가 사실 이제 <laughs> 상품, 피비 상품들을 만드는 거는 좀 조심스러워서 저희 이제 기존에 있는 이 어쨌든 디자인을 새로 하기 전까지, 생산하기 전까지의 단계 이런 것들을 좀 디자인 프로세스 이런 것들을 아, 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네요. 그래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서 그 이제 디자인 프로세스를 좀 공개하고 싶어요. 그래서 그, 그런 디자인 프로세스를 공개하고 공개하는 과정에서 뭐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좀 선정을 해서 실제로 이제 메인 생산까지 진행을 하는 뭐 이런 컨텐츠들을 한번 기획해 볼까 합니다. 아, 네, 광안리. 그래서 그 좋네요. 그 어쨌든 뭐 저희가 이제 이런 다양한 시도들을 통해서 이렇게 전개하려고 하는 거니까, 아, 예, 한번 그 고객님들도 그냥 완성이 돼서 이렇게 뭐 이쁘게 사진 촬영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과정을 공유하는 것도 고객님들에게 좀 디자인적인 진정성, 그리고 뭐 저 제가 가진 이런 탤런트 이런 것들을 좀, 어, 그 많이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. 디자인, 패션 디자이너 이제 이 델라디의 이인준이라는 사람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디자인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공유를 하고요. 그리고 잘할 수 있는 것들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 저는 여기 이제 어, 전 부산 이제 출생인데 태어나기는 <laughs> 그 동네에서 태어났습니다. 근데 자라기는 여기 그 초등학교부터 광안리에서, 광안리 남천동에서 저희가 계속 그 제가 성장을 해서 부산에서 예술고등학교까지 나오고 지금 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것들 이제 좀 저도 서울에서 사실 직장 생활을 오래 했으면 십 년 이상 오래 했고, 뭐 짧게 뭐 얘기했지만은 그런 뭐 구체적인 뭐 회사 관련된 내용들이라든지, 그다음에 뭐 제가 삼성에 뭐 관련돼서 이제 프로젝트 전개한 것들, 이런 것들은 추후에 제가 좀 길게 낭, 따로 영상을 만들 생각이고, 우선은 이제 고객님들한테 편하게 좀 다가갈 수 있는 좀 저의 이런 디자인 프로세스의 진정성 이런 것들을 좀 남기고자 합니다. 그게 저는 이제 사실 아, 이 하이 패션을 진짜 되게 하고 싶어요. 하이 패션을 하고 싶고, 실제로 이제 그 요즘 국내 이제 그 스파 브랜드들이 개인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진짜 너무 많은 이 스파 시장들이 존재를 해서, 사실 이제 디자인하는 이런 과정들이나 제품을 만드는 것들에서 제가 이제 고민이 진짜 많은데, 디자인을 이제 잘 하려면 시간도 사실 많이 소요가 되고, 단순히 그냥 티셔츠라고 해서 이게 그냥 생산해서 찍어내는 게 아니라 생각도 하고 시간도 보내고 여러 가지 이제 테, 어, 그냥 브레인스토밍이나 뭐 드로잉이나 뭐 오브제나 뭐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과정을 통해서 하는데, 실제로 우리가 그 국내에서 제가 판매를 해보면은 아이고, 특정, 특정 디자인을 이제 제외하고는 그렇게 판매가 막 고정적으로 많이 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막 이런 세팅 값을 이제 매출 이제 판매율을 잡으려면은 데이터에 또 많이 의존하고, 요즘 또 에이아이가 발달되다 보니까 고객 니즈나 이런 것들을 그 구체적으로 해서 뭐 가격이랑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이런 거 많이 하는데, 아, 그런 게 사실 이제 개인이 다 감당하기에는 뭐죠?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좀, 아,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. 야, 이 평일 낮인데도 이렇게 막 여기 광안리에 막 람보르기니가 막 우르르르 하면서 막 다니네요. 일단은 뭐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지금 일단은 우리가 바, 그 바다에 뭐 회사도 어쨌든 기업이냐 운영을 해야 되니까 그냥 너 싸게 만든다고 해서 이게 해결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, 아닌 것 같아요. 패션이라는 게. 그래서 진짜 실제로 우리가 정성스럽게 이렇게 디자인하고 제작하는 과정, 이런 것들 좀 공유를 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고객님들과 뭐 하이 패션을 해가지고 진짜 뭐 파리로 뭐 진출을 하고 서울 패션위크로 진출하고 각종 다양한 행사에서 저희의 이런 퀄리티 높은 디자인을 선보이려면 그 무조, 무조건 뭐 가격을 비싸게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열심히 지금 그 과정을 좀 공개하려고 합니다. 네. 아, 여기 그죠, 광안리. 광안리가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. 그리고 보시면 그래서 뭐 좀 두서없이 이것저것 뭐 광안리 걸어가면서 제가 여기 이제 그 사무실이랑 제가 이제 그 델라디 스튜디오가 있는데, 이 여기 뭐 지금 델라디 이제 스튜디오에서 델라디 이제 본사 사무실로 지금 가는 중에 지금 남겼습니다. 아, 여기 그리고 또 포디움 다이브, 여기서 저희가 이제 올 구월에 전시를 전개했었는데, 아, 추후에도 또 포디움 다이브에서 다양한 행사 같은 것도 또 전개해볼 생각입니다. 네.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, 저희 델라디 성장하는 모습 조금 봐주시고, 부족한 것도 많고 <laughs> 불편한 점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하, 가감없이 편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제가 이제 너무 이제 또 이 마음이 약해가지고 좋은 말씀 많이 격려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, 또 한번 만드는 과정들을 만드는 과정들을 고객님들과 공유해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. 네, 고객님 또 봬요. 안녕.